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대구로병원 호흡기내과 이영석입니다. 질병관리청과 호흡기학회가 같이 하고 있는 호흡기 감염병 감시 체계에서 보면 이런 바이러스들이 소아에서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지난 이 년 동안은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이런 감염병들이 거의 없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이런 바이러스들이 조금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고요. 보통 이 바이러스들은 원래 새롭게 생기는 바이러스는 아니고 기존에 있던 바이러스이긴 했는데 그것이 이제 감기처럼 생각이 되었다가 최근에 많이 증가하면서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다 호흡기, 그러니까 소아, 소아 환자한테서 많이 발생을 하는 바이러스들을 말을 하는 거고요. 메타뉴모바이러스는 어, 상기도 감염과 하기도 감염이 전부 다 발생을 할 수 있는 바이러스고, 그렇기 때문에 상기도 감염일 경우는 뭐 콧물, 코막힘, 발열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고, 하기도 감염일 때는 기관지염과 폐렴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기침과 누런가래가 발생을 하면서 입원에 이를 만큼 나빠질 수도 있는 바이러스입니다. RSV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주로 이 세 이하의 소아에서 많이 발생을 하는 것이고요. 그때 한번 걸리고 나면 계속 재감염이 될 수 있는 바이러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관지염과 폐렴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상태가 나빠지게 되면 소아과 선생님을 찾아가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보통 모든 호흡기 바이러스들은 발열을 동반을 하고 있고요. 메타뉴모나 RSV 같은 경우는 이제 하기도 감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기침과 누런가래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호흡기 바이러스들은 보, 보통 이제 건강한 환아 같은 경우에는 큰 문제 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면역이 떨어져 있는 환아한테는 중환자실 입실을 시킬 만큼 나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또 굉장히 드물게 심근염을 일으킬 수 있어서 심근염에 의한 부, 부정맥으로 이제 환아를 잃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일, 이 주 정도 만에 좋아진다고 돼 있어서 그렇게 치료를 하다가 호전이 없거나 환자 상태가 나빠지면 그 병원을 방문하셔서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보통은 이게 이제 호흡기 바이러스다 보니까 뭐 이렇게 사람과 사람 간에 이렇게 전파가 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는 이제 같이 이렇게 키우는 이제 자기 손자나 손녀로부터 감염이 되는 경우가 있고, 특히 RSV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반 질환을 갖고 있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분, 노인 환자분들에서 중환자실 입실률을 증가시키고 사망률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돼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바이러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사람한테서 감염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는 이제 우리나라 구조 자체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제 손자 손녀들을 보는 육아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감염이 되는 경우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호흡기 바이러스들은 그냥 증상만 가지고 이렇게 진단을 할 수는 없고요. 보통은 이제 코로나처럼 피씨알 검사나 아니면 다른 이렇게 배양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모든 환아를 가지고 피씨알 검사를 시행을 하지는 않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건강한 환아인 경우는 일, 이 주 사이에 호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은 좀 경과를 보고 있고요. 면역이 떨어져 있는 환자거나 기존 치료에 이제 반응을 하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에만 이런 피씨알 검사를 해서 어떤 균주로 인해서 이런 호흡기 감염병이 생겼는지를 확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호흡기 감염병에서 치료제로 대표적인 것이 인플루엔자에 의한 감염일 때 타미플루가 있거든요. 그 외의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적절한 치료제가 마땅한 게 없어요. 그거에 대한 개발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태인 거고, 만약에 이제 면역이 떨어져 있는 환자들 같은 경우, 그리고 굉장히 심하게 진행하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써볼 수 있는 이제 항바이러스 제제들이 좀 있기는 있는데, 그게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쓰기가 쉽지 않고, 또 그거에 대한 연구가 충분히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 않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쓸 수 있는 약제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약제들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코로나십구 대유행을 겪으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습득을 하셨을 것 같은데, 결국은 코로나십구처럼 이것도 호흡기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이제 기침을 하고 가래를 뱉고 이런 쪽으로 해서 전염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스크 쓰기, 손 씻기, 그리고 사람이 많이 있지 않은, 어, 마-, 많은 곳을 방문하지 않기 등이 예방법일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소아 애들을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학교에 보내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이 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러 가지 데이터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지난 이 년 동안은 코로나 대유행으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니까 호흡기 감염병이 줄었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됨과 동시에 호흡기 감염병이 다시 늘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예전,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대유행 전까, 전 수준까지 호흡기 감염병이 증가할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우리가 호흡기 감염병 입장에서만 보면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뭐 학교를 등, 등교를 안 한다거나 아니면 등원을 안 한다거나 직장인 같은 경우는 재택근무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호흡기 감염병 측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시스템을 이제 유지를 했을 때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이번에 도출이 많이 됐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시스템의 개선 같은 것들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고, 그런 시스템의 개선은 결국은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시청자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